네, 지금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 왔습니다. 지금 과천관에는 11월 25일부터 대지의 시간, 자연, 환경, 생태 문제를 주제로 다루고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 이번에 참여한 우리 나현 작가를 만나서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우리 나현 작가 그동안 국립현대미술관 올해의 작가에도 이렇게 했었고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벌이고 있는 이런 작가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 여기
네.
전시한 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이 작업은 대만의 원주민인 타이완 부족들이 자기들이 살면서 굉장히 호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상대방을 머리를 잘라서 그걸 갖다가 자기 집 앞에 이렇게 진열해 놓는 게 하나의 풍습인데, 그건 이제 머리 선반이라고 그러는데, 그 머리 선반에서 이제 제가 영감을 얻어서 이번 작업하는 머리 사냥꾼의 선반이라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머리 사냥꾼이란 말을 넣은 이유가 굉장히 이번에 주제도 좀 생태와 공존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는 정말 단호한 어떤 액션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머리 사냥꾼이라는 어떤 그 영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선반은 지금 현재 시소 형태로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한쪽에는 이제 머리 대신에 가로정비 사업 때문에 뽑혀나간 그 나무의 뿌리하고, 저쪽은 이제 갈륨으로 만들어진 카나리아라는 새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균형을 이렇게 무게를 맡고 있는데, 근데 저 이제 갈륨이라는 금속은 29도가 넘으면 스스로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녹으면서 만약에 녹으면 이 균형이 깨져버리는 거죠. 우리 지구가 마지막에 1.5도 정도가 더 올라가면 큰일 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일종의 단호한 어떤 경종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번 작업을 준비하고 이렇게 시연해서 이렇게 설치까지 해서 어떤 어려운 점이었었다고 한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어려움은 사실은 없고, 이제 너무 좋았던 점들은 대만에 가서 제가 몰랐던 대만의 역사를 너무 많이 알았고, 사실은 대만에 살았던 사람들이 우리들이 지금 알고 있는 대만 사람이 아니라 그 이전에 훨씬 이전에 어떤 누군가가 있었고, 그 사람들이 현재까지도 살아오고 있고, 그들만의 언어와 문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참 저한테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재밌는 게 그들이 이제 와서 어떻게 자연 속에 살면서 생존하기 위해서 어떤 관계되고 있는 것 같은, 저한테는 뭐라 그럴까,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아, 여기 작품에 설치한 것 중에서 사실 뭐 그럼 오브제들이 실제적으로 뭐 대만에서 온 오브제들도 있나요?
네네네. 이거가 지금 이게 가운데 넝쿨 동그란 돌이라고 하는 공이 있는데 이게 지금도 그 풍습이 있어요.
네, 네,
사람 머리를 공중에 띄워가지고 배낭으로 찔러놓은 풍습이 있는데 그때 이제 일제시대 때 이제 너무나 그 잔인하다고 그걸 다 머리를 없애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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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묻어버렸어요.
네,
그 뒤로 대신에 머리 대신에 이렇게 넝쿨을 이용해가지고 머리 모양을 만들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데, 대만의 그 국립선사박물관의 장지선 큐레이터님한테 의뢰를 해서 실제로 이렇게 공수를 받아가지고 이번 작업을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요 지금 벽에 붙어져 있는 그 식물에 대한 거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전부 다 몇 점이죠?
지금 11점 걸려 있습니다.
이 식물에 대해서 이것도 대만인가요? 아니면 한국산 식물인가요?
대만에서 그 사람들이 이 식물을 이용해서 살아가는 방법인데요. 이거 예를 들어 이거 하나만 본다면 이제 대만 그 지역이 태풍이 오는 길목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족들은 그 태풍이 너무 힘든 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이 식물을 보면 이게 줄이가 있는데 이 줄의 획수를 보고 아, 올해는 8번이면 8번의 태풍이 오겠구나.
어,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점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미신일 수 있는데 그래서 그거 지금까지도 그걸 되게 믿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건 사실 우리가 설명을 듣지 않으면 그냥 관람객은 그냥 뭐 숫자가 써있네 이런 정도로 이제 스치고 지나가는데, 사실 이 작품 한 점에 담고 있는 어떤 다큐멘터적인 이런 요소들이 나현 선생님의 작품을 보면서 좀 더 심도 있게 봐야 작가의 의도 이런 것이 다가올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끝으로 우리 나현 선생님 앞으로 계획이라든지 있으면 한 말씀 더 해주시죠.
그냥 작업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다른 계획은 없습니다.
네, 하여튼 우리 미술계의 중요한 포지션에서 작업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나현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경계를 침범하거나 외부인 침입이 오면 이렇게 머리를 잘라서 자기 집 앞에 이렇게 진열을 했대요. 용맹함의 상징이기도 하고 이것이 이제 관습이기도 한데, 요즘은 이렇게 실제로 머리를 진열하진 않고 머리를 본뜬 식물 덩굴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의식을 하고 있는데, 이 자체는 이제 우리 부족에 침입하지 마라라고 하는 경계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런 관습을 통해서 인류, 이 부족의 개체수가 계속 유지가 되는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기도 해요. 좀 잔인하기도 한데 자연의 생존은 원래 잔인합니다. 작가님은 그 지점을 이야기했고, 우리가 계속 좀 둥근 이야기로 뭔가 해야 되지 않냐가 아니라 지금 정말 뭔가 해야 할 때 그런 단호함이 필요할 때라는 것을 이 헤드헌터 선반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선반 위에는 머리를 올리진 않았고요. 전시장이기 때문에 이 양 끝에 지금 균형과 금기 이런 것들을 상징할 수 있는 오브제를 올렸습니다. 한쪽에는 죽어있는 나무의 뿌리를 올렸고요. 왜냐하면 작가님 입장에서 나무의 뿌리는 나무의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 상태에서 올렸고, 한쪽에는 갈륨으로 만든 까나리아 새를 올렸어요. 갈륨 자체는 29도가 넘으면 녹아서 액화되어 버리는 금속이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구 온난화 때문에 기온이 상승하고 있어서 그것과 이제 맞물려서 이제 그런 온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까나리아라는 형태는 이제 광산에서 광부들이 일을 할 때 까나리아가 죽으면 그 광산 안에 탄광 안에 산소 포화도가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 경계의 지점, 생과 사의 경계의 지점을 이야기하는 것, 오브제 두 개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식물 채집 이제 11개는요, 이 타로막과 파이안족들이 생활하면서 사용하는 이 식물들인데요. 어떤 것들은 신성한 제의에 쓰이고, 그래서 족장이나 그 제사장만 가질 수 있는 식물이 있고, 또 부족의 경계 지점에 놓이는 식물, 그리고 양치가 뭐 치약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밥을 먹고 나면 이제 그렇게 입을 개운하게 하기 위해서 씹는 식물이라든지, 아니면 화장지가 없기 때문에 그 용변을 본 다음에 처리하는 식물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저희가 지금 식물도 대상화해서 플랜테리아라든지 애완식물이라든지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것과 달리 그냥 삶 자체예요. 이 모든 것의 경계는 없고 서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생활하는 그 지점을 이 식물 압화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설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